안녕하세요. 저하고 이미지 리딩을 공부하시죠. 오늘은 질문 하나의 카드, 세 번째 카드가 각기 다를 때 어떻게 리딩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이 이렇습니다. 실수로 거래처와 계약을 체결하지 못해 책임지고 물러나야 하는데 사직서를 사장님이 받을까요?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면 받을 수도 있고 그냥 받지 않을 수도 있죠. 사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카드를 이쪽이 1번이고 2번으로 봤을 때 1번 리딩하고 2번 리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첫 번째, 두 번째는 같은 카드입니다. 세 번째가 여기는 컵 8번이고 여기는 펜타클 8번이죠. 이랬을 때 어떻게 리딩하는지 한번 지금부터 저하고 같이 공부 한번 하시죠. 여기서 보면 컵 기사죠. 지금부터 이미지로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컵 기사는 이 남자겠죠. 질문을 준 내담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사직서를 사장님이 받을까요? 컵 기사, 내담자가 말을 타고 컵을 들고 가고 있죠. 이 컵은 사직서입니다. 왜 컵은 마음을 상징하는데 왜 여기서 사직서라고 했냐 그러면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리딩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사직서를 사장님이 받을까요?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사직서를 제출하려고 하니 사장님께서 등을 돌리셨죠. 그러면 등을 돌렸다는 것은 아, 나 안 받을래 이런 의미도 되지만 사직서를 받고 냉철하게 딱 끊어버리는 거죠. 넌 오늘부터 너를 더 이상 보지 않을 거야. 이렇게 냉철하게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칼왕이죠. 신분이 왕이기 때문에 사장입니다. 그리고 칼을 들고 있죠. 칼은 자르고 베는 것입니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이죠. 여기까지는 리딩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컵 8번하고 동전 8번일 때 사직서를 받은 경우 그리고 안 받은 경우가 결정이 나겠죠.
그러면 컵 8번은 컵이 가지런히 있는데 이 남자가 떠나는 거죠. 이 남자는 내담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딩을 한다 그러면 사장님한테 사직서를 냈는데 사장님이 사직서를 받고 냉철하게 돌아선 그런 모습입니다. 돌아섰기 때문에 내담자는 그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쌓은 정을 두고 회사를 그만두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게 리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 남자가 지금 동전을 열심히 지금 새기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리딩을 한다고 하게 되면 마찬가지 사직서를 사장님한테 내려고 하니까 사장님은 받지 않는 모습이죠. 이 사장이 등을 돌렸다는 것은 야, 사직서 받지 않을게. 그래서 이 남자는 내담자죠. 그래서 회사에서 다시 열심히 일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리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같이 리딩을 들어갔죠. 그리고 세 번째 따라서 리딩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질문 하나로 세 번째 카드 컵 8번일 때하고 동전 8번일 때 어떻게 리딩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